간증의 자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번 특별 새벽기도회는 특별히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주제만 보면 다 아는 내용이고 지식인으로서 그래도 큰 죄 안 짓고 작은 죄들을 회개하는 기간이라 생각했습니다. 첫날 교만설교 때 저의 자아가 깨지는 것을 넘어 제가 부서져 버렸습니다. 교만도 겸손도 크게 내세울 만한 능력이나 인물이 못되니 그만 저만한 제 삶의 영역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은근히 삶에 내가 들어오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고 은근히 들어온 제 자신이 우상숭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입버릇으로 내가 했다, 엄마가 했다, 제가 했습니다라는 저의 자존감과 자신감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신명기 8장 17절 그러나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 말씀을 통해 암막창이 열리듯 내 자신감의 성취는 교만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둘째 날 시기는 가장 야비하고 눈으로 보이는 존재 때문에 내가 초라해져서 상대방을 끌어내린다니 부정하고 싶지만 사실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내 안의 문제와 하나님이 주신 나의 가치를 하찮게 여겼기에 다시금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라는 말씀을 통해 시기했던 그때의 감정들이 서서히 옅어져 가면서 그 공간만큼 평안으로 채워져 갔습니다. 육체적 게으름만이 나태인 줄 알았기에 제 자신은 성실하고 노력했기에 좀 다를 줄 알았으나 역시나 나태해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도록 귀한 건강, 재물, 가정, 교회 공동체, <clears throat> 직분을 허락하신 것은 남기는 삶을 살기 위함이라 하셨고 달란트 비유를 통해 1달란트 남긴 자의 문제점이 무관심이다. 생명이 생명을 남기게 해야 한다는 말씀에 정신이 번쩍 뜨였습니다. 분노는 이미 제 안에 많이 있고 제 성격 바뀌라 하나님이 이렇게 지으셨으니 책임지시라는 기도를 참 많이도 했지만 이것이 악한 영의 지배를 쉽게 받는 영혼이었음을 알게 된 순간 이길 힘 주시어 빚으신 저의 모난 곳을 주님의 손길로 다듬어 달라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죽음의 문제 앞에서도 공허함을 탐욕으로 채우는 아합 왕의 모습이 성경 속 일화로만 여기고 탐욕으로 온 마음과 정신이 빼앗긴 모습이 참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그 어리석어 보이는 모습 또한 제 속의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은혜를 사소히 여기고 망각의 주머니에 쉽게 넣으니 귀찮고 싫증이 나서 은혜가 서서히 식어가는 줄도 모르고 그저 습관처럼 교회에 나오는 것이 예배드림이라 여겼습니다. 이것은 예배드림이 아니라 일요일 오전 좋은 강의 듣고 잘 살고 있노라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었습니다.
제 자신의 만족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예배드림으로 거듭나야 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는 다 아는 내용의 주제로 시작했지만 아무것도 몰랐던 은혜를 성령의 도우심으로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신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아닌 주의 은혜 안에 주님이 주신 그대로 그 뜻과 기대로 생명을 살리는 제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야 하는 피조물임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